날마다 새벽에 오고 있습니다. 벌레를 잡기 위해서. 어제는 배추 한 폭에 진딧물을 잔뜩 낀 걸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주방세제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물에 타가지고 갖고 왔는데 들을라나 모르겠습니다.
비타야 돼.
고구마 크기입니다. 큰 건 됐다 크고 작은 건 작습니다. 비가 오는데도 배추가 싱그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. 물이 좀 개지만 비가 많이 오네요. 배추에 뿌리혹이 왔습니다. 그런데도 이 달팽이는 열심히 뜯어먹고 있습니다. 여기 민달팽이 보이시죠? 아깝네요. 배추꽃이 활짝 폈어요. 지금 오므라들고 있는 녀석도 있고, 이렇게 활짝 아직 이제 뭐 오므라들진 않았지만 이렇게 꽃을 피운 것 같이 이쁜 배추도 있답니다. 배추에 뿌리 혹병이 생겨서 모두싹이, 친환경제인 모두싹이 효과가 있다고 해서 진하게 한번 줘보겠습니다. 제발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갓에 커피가루 좀 뿌려줬습니다. 한 번 더 옮겨 심었고요. 제가 농사지어 고추를 말려서 고추가루로 빻았습니다. 매웠기는 엄청 매워도 조금인데도 되게 흐뭇합니다.